경기도 양주시에서 직거래와 1층 거래를 제외하고 가장 큰 가격 하락을 기록한 아파트 5곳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5위는 옥정동 옥정센트럴 파크푸르지오 24평 C타입으로 2024년 1월에 최저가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4억 9,800만 원 대비 49.8% 하락하였습니다. 4위는 고암동 주원 주공 2단지 25평 B타입으로 2023년 4월에 최저가 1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3억 3천만 원 대비 50% 하락하였습니다. 3위는 덕정동 봉우마을 주공 5단지 25평 A타입으로 2023년 5월에 최저가 1억 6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3억 4,900만 원 대비 54.2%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. 2위는 옥정동 율정마을 13단지 33평 A타입으로 2023년 11월에 최저가 2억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4억 7천만 원 대비 57.5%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. 1위는 산북동 양주한승 31평형으로 2023년 9월에 최저가 1억 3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3억 2천만 원 대비 59.4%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.